만약 서로의 속궁합이 찰떡 같았다면 남자들은 거의 100% 이런 식으로 행동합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참 재밌습니다. 어떤 여성분들은 밤일 직후의 남자 반응이 워낙 미묘해서 머리가 복잡해진다, 혹은 상대가 내게 정말 만족했는지 궁금해서 자꾸만 마음이 흔들린다 하고 고민들을 털어놓죠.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남자들 중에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좋아하는 마음을 충분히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성욕이 없는 게 아니라 그저 분위기나 상황에 따라 숨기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자기만의 리듬과 타이밍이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정말 감흥이 좋고 밤일이 제대로 맞았을 때 남자들은 감추지 못하고 분명 행동으로 드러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궁합이 제대로 어우러졌을 때 남자들이 보이는 전형적인 행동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사실 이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그 중에서도 여성분들이 더 관심을 가지는 것 같아요. 혹시나 내 파트너가 밤일 후에 나한테 실망한 건 아닐까? 진짜 이 사람 나랑 하는 게 좋긴 한 걸까? 이런 고민을 하신다면 조금은 속이 후련해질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제는 밤일 이야기를 너무 꺼려하거나 음지에만 숨기지 않고 조금은 더 솔직하고 건전하게 꺼내놓아야 서로에게도 좋고 관계에도 이롭지 않을까 싶어요. 가슴이 울렁일 정도로 애틋한 마음이나 솔직한 고민을 공유하는 게 오히려 서로의 사랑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럼 본격적으로 남자가 속궁합이 좋다고 느낄 때 과연 어떤 행동을 보이는가? 첫 번째부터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바로 잠자리 빈도가 눈에 띄게 잦아진다는 점이에요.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닐까 싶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마음이 맞고 몸도 잘 맞으면 남자는 항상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요. 평소에는 드문드문 생각났던 성욕이 훅 올라오면서 물만 마셔도 불꽃이 튀는 느낌이 들곤 하죠. 마치 작은 불씨가 어디서든 금방 타오르는 것처럼 옆에만 있어도 가슴이 뛰고 손발이 가만히 있질 못해요. 그래서 어떤 남자들은 방금 했는데도 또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원래는 한번 하고 나면 쭉 가라앉고 현자 타임에 들어가는 게 보통이지만 속궁합이 찰떡같이 잘 맞는 상대와 함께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연속으로 두 번, 세 번까지 이어갈 수 있는 체력이 끓어오르거나 밤에 한 번 하고 아침에 또 한 번 하는 식으로 본인도 놀랄 만큼 왕성한 욕구가 생겨나기도 해요. 물론 체력 문제도 있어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상대가 너무나 좋으면 멈추기가 쉽지 않아요. 반대로 평소에는 몸이 피곤하니 한 번이면 됐어 하던 사람이라도 정말 마음에 쏙 드는 밤일을 경험하면 눈이 반짝 뜨이고 몸이 다시 달아오릅니다. 어쩌면 옆에 누운 그 사람에게서 나는 체온과 숨결만으로도 심장이 벌렁거려서 다시 한번 손길을 내밀고 싶은 거죠. 만약 여러분의 남자친구나 연인이 이전과 달리 밤일을 더 자주 청하거나 애정 표현을 더 격렬하게 한다면 이건 분명 속궁합이 참 괜찮다라는 신호일 가능성이 커요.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하고 나서의 태도 변화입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여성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할 거예요. 밤일이 끝나고 곧장 등 돌리고 자버리거나 휴대전화만 붙들고 있거나 씻으러 가서 돌아오지도 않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한껏 다정해지는 사람이 있죠. 일단 감흥이 제대로 있었고 정말 좋았다면 남자는 한순간에 애정이 폭발합니다. 볼에 뽀뽀하며 너 정말 대단하다는 식의 칭찬을 할 수도 있고 팔을 둘러서 껴안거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다정하게 이야기를 건네기도 해요. 특히 닦아주는 행동, 다정하게 챙기는 행동은 애틋함이 듬뿍 담긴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말로 만족하고 이 순간이 소중하다고 느끼면 남자는 자연스럽게 상대를 위해 작은 것부터 하나씩 챙겨주고 싶어집니다. 땀을 닦아주고 생수나 주스를 갖다주고 알몸으로 함께 포근히 누워서 한참 동안 대화를 나누고 이런 순간에는 말로 다 못할 편안함과 달콤함이 밀려와요. 마치 어린아이처럼 서로에게 기대고 세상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공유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속궁합이 딱히 좋지 않으면 남자는 어떻게 행동하느냐? 보통 발사 후 곧바로 현자 타임이 길게 찾아옵니다. 속으로는 아, 이제 됐다. 목적 달성이라는 생각이 든다고 할까요? 그렇게 되면 굳이 붙어있고 싶지도 않고 따뜻한 애정 표현 같은 건 생각이 안 나요. 씻으러 가버리고 아예 딴청을 피우거나 곧장 옷부터 챙겨 입는 식으로 행동하게 돼요. 여자 입장에서는 섭섭하기 짝이 없겠죠. 그 낙차가 워낙 크니까요. 혹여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내가 무언가 잘못했나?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싸늘해 보이지? 라고 스스로를 탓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거기까지밖에 흥미를 못 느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순간이 끝나면 쓸쓸하게 돌아서는 건 그 사람에게 큰 감정적 충만감이 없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요. 반대로 제대로 잘 맞으면 한없이 다정해지니까 이걸 보면 그 속궁합의 유무가 남자의 태도에 어떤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지 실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다양한 시도를 하고 싶어 한다는 행동이 나타납니다. 이미 몇 번 함께 해봤는데 둘이 너무나 잘 맞으면 호기심이 마구 샘솟는 거예요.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새로운 복장을 시도해보자. 남자 입장에서는 더 뜨겁고 짜릿한 경험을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제안하게 됩니다. 때로는 스타킹 같은 소품을 써보자는 이야기가 오갈 수도 있고 특정한 분위기나 음악, 조명 같은 걸 바꿔보자는 제안이 오갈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새로운 시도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고 누군가는 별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대를 정말로 사랑하고 함께하는 시간에 엄청난 만족감을 느꼈다면 자연스럽게 더 즐겁고 색다른 체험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에요. 이것도 서로의 사랑을 증폭시키고 기쁨을 나누는 일종의 놀이 같은 거니까요. 여성분들도 너무 겁먹거나 이상하게 보지 말고 적절히 괜찮은 선에서 받아주거나 함께 의논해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남자 혼자만 좋다고 해서 속궁합이 잘 맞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서로가 함께 만족해야 제대로 된 궁합이 형성되는 거죠. 가슴이 뛰고 정신이 몽롱해지고 그 순간에 내가 정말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야 참된 즐거움이 이어진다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기쁨을 함께 느끼는 경험이 쌓일수록 다음번 밤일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그렇게 점점 더 끈끈하고 뜨거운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남자든 여자든 사랑하는 사람에게 밤일로 만족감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요. 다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속으로만 끙끙 앓거나 이런 얘기를 하면 내가 너무 성적인 사람으로 보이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막상 이야기해보면 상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나도 늘 궁금했는데 서로 맞춰보자 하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가끔 고민하는 게 내가 소리를 크게 내거나 허리를 과감하게 움직이면 이 남자가 날 단순히 성적 도구로만 보는 거 아닐까 하는 걱정이에요. 그런데 대체로 남자들은 이런 적극적인 표현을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대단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아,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반응해주다니 나도 더 잘해줘야겠다 하고 의욕을 불태우게 되죠. 서로가 교감하고 동시에 흥분을 느끼며 더 뜨겁게 사랑을 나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물론 무조건 큰 소리를 내야만 한다거나 억지로 연기를 해야 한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중요한 건 진심 어린 반응과 솔직한 표현이에요. 겉으로만 격렬하게 굴다가 내심 불편하거나 힘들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서로의 리듬이 맞고 감정이 통할 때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그 반응이야말로 진짜 속궁합의 핵심이에요. 남자들은 생각보다 섬세하고 여성의 작은 몸짓이나 숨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제 됐어라는 느낌이 아니라 더 잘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을 스스로도 놀랄 만큼 크게 느끼게 되거든요. 요즘에는 예전보다 훨씬 개방적으로 대해 말할 수 있게 되었지만 여전히 소리 지르는 것이나 적극적인 몸짓을 일부 여성분들은 망설여요. 그럴 때는 파트너와 솔직하게 얘기해보고 서로가 기분 좋게 느끼는 선에서 조율하면 돼요. 남자도 마찬가지로 여성이 불편해하지 않는 선에서 뭐든 시도해보고 맞춰가려는 노력이 필요하죠. 이 과정을 거치면서 서서히 어떤 자세가 좋고 어떤 분위기가 우리에게 더 큰 전율을 주는지 알게 되면 둘 사이의 속궁합은 점점 더 진해지고 깊어지게 됩니다. 결국 속궁합이라는 건 처음부터 딱 정해진 게 아니라 매번의 교감과 대화를 통해 점차 맞춰가는 거예요. 이건 어때? 저건 어때? 하며 시행착오도 겪고 때론 웃지 못할 에피소드도 생길 수 있지만 그 모든 과정이 두 사람 사이에 쌓이는 추억과 사랑의 방증이 됩니다. 남자가 밤일 이후에 어떤 행동을 하느냐는 그 순간의 만족도와 감정을 조금은 엿볼 수 있는 지표죠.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시도하고 싶어지고 끝난 뒤에도 포근히 안아주며 숨결 하나까지 보듬어주고 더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어 한다면 적어도 그 남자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끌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이런 행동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섣불리 우리 궁합이 최악이야 라고 단정 지을 필요는 없어요. 사람마다 피곤함을 느끼는 범위가 다르고 심리 상태나 컨디션에 따라 행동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게다가 남자 쪽에서 어떤 트라우마나 고민 때문에 쉽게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 그럴 땐 직접 대화로 풀어야죠. 혼자 속앓이하지 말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가 중요해요. 결국 속궁합이란 서로가 서로에게 귀 기울이며 맞춰가는 예술 같은 거예요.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거나 한쪽만 유난히 열정을 쏟으면 결국 언젠가는 균형이 깨지기 마련이죠. 서로가 기쁨을 나누고 그 안에서 마음이 통하고 더 뜨겁고 더 가슴 뛰는 순간을 만들어가려면 끊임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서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이 과정을 통해 점차 완벽한 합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남자가 속궁합에 깊이 만족했을 때 보이는 전형적인 행동은 크게 세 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잠자리 횟수가 부쩍 많아진다. 끝난 뒤에도 스킨십이 늘어나고 다정해진다. 그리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싶어 한다. 이것만 봐도 얼마나 밤일의 궁합이 큰 영향을 미치는지 느껴지죠. 하지만 남자마다 표현 방식이 다를 수 있고 정말 좋았는데도 쑥스러움이 많아서 적극적으로 못 드러내는 사람도 있으니 절대 이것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도 혹시나 이 사람은 왜 이런 행동을 전혀 안 할까라는 의문이 든다면 함께 대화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속궁합이라는 건 결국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일이니까요. 서로가 편안함과 애정을 느끼며 노력한다면 두근거리는 마음과 떨리는 손끝이 조금씩 더 깊고 진하게 이어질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을 거치면서 남자도 여자도 더 큰 행복을 느끼게 될 거고요. 결국엔 사랑하는 사람과 맞닿는 그 순간의 전율이 서로를 더욱 단단히 이어주고 매일을 살아가는 기운을 북돋우니까요. 여러분도 마음 깊은 곳에서 생겨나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시고 상대의 반응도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 두 사람만의 독특하고 특별한 속궁합이 완성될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그 남자 마음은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